예. 나오라고.
왜?
아, 권전영이가 이걸 눌렸네. 아씨, 그래.
걔야? 누구야?
아씨, 권전영 씨. 동욱쌤 어디 가셨어요?
몰라 왜?
아, 저기 있다. 김동욱쌤. 권전영이가 저기 보일러 지금 눌렸는데요. 네.
인기.
꺼 임마. 이걸 왜 눌려?
아, 연 눌려줘. 빨리 와.
14도로 눌려놨네요. 잠깐.
아니, 이리 와.
히터 그 바람 눌려놨는데요.
끄라고 했잖아.
뭐 임마. 아이씨 남바.
도개 잡았고.
아니 끝을 몰라.
그거 끄고 켜는 거잖아.
예.
왜 그거 왜 그저 건드리지 마라.
누구야?
어?
어.
유튜브 영상 찍어 임마. 예, 큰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자, 큰 방으로 이동했죠. 자, 상준이 형이 지금 들어오고 <laughs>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 찍고 있어.
유튜브 영상 찍고 있어? 야, 말을 하라지 미리 이 새끼야.
아까 지나간 거 그거 얘기하려고 했 말해.
그 찍은 거였어? 너 일로 와.
어. 아, 지수가 빨리 오라 그랬어.
아, 빨리 와, 일로 와.
언제서? 언제서? 지수야. 내 유튜브 영상 찍고 다시 올게.
일로 와. 일로 와.
다시 왔습니다.
아, 앉아. 찍어. 아니, 길게 하면 못 찍잖아.
이건 한 시간 정도 찍어요. 길게 안 찍어.
아, 빨리 말해, 뭐.
또 때문에.
뭐해?
지금 바로 앞에 김정하고 상준이 형 있는데, 예.
아, 저 폰 충전기 얘기해 주세요.
아, 그리고 갤럭시의 거기도 지금 충전기가 안 들어가 있습니다. 포함이 안 되어 있는 건데 지금
저거 뭐해?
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잖아요. 똑바로.
예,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습니다. 그거를 저희가 S21인데
S21인데.
어떻게 나갈래?
이게
어떻게 나가?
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
어떻게 나가냐고. 못 찾아. 언제 나가, 이거?
현재
어떻게 나가?
코로나19로 많은 사태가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
얼굴 똑바로 똑바로.
그렇게 하겠습니다. 코로나19 때문에 현재까지도 많은 얘기를 해보고 있지만 현재 코로나19로 확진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도 지금 마스크를 쓴 상태고요. 마스크를 쓴 상태에서 얘기하는 거 좀 여러분들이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
장모님 합격하면은 빨간색 아저씨 있어.
여러분들이 오늘 제가